돕지록엔 1, 2, 3. Check deeper DJ, my do it compare DJ, my ever checking now. Session compare the mission now. Mission compare 구독! 세션 컴플 구독! <laughs> 노래 되게 잘하시는 분이나 성대모사 되게 잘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대도 없이 되게 웃기신 분이나 정신 나간 것처럼 웃기신 분. 과연 두구두구두구 다 누구 하지? 그냥 아무
안녕하세요, 꽃빈님.
왜요?
아, 그 노래 잘하는 사람 전화 걸라고 해서 전화 걸었습니다. 노래 한 곡 바로 해도 될까요?
잘못 거셨는데?
아니, 이거 맞습니다. 저 노래 잘하는 사람 걸라 그래가지고 저 방금 그 중학생 3학년 분 거의 가수 같았는데 저 그분이랑 맞짱 한번 뜨고 싶습니다. 저도 노래 한 곡 해도 되겠습니까?
서쪽 하늘 자신 있으세요?
아, 서쪽 하늘 기가 막힙니다.
그럼 서쪽 하늘 한번 불러보시겠습니까?
잠시만요. 이승철 노래인가요?
그거 리메이크도.
울랄라, 울랄라 세션으로 부르겠습니다.
네네.
둘 다 할 줄 압니다.
네.
네, 그러면 무반주로 가죠.
네, 뭐.
예, 잠시만요.
네.
아, 근데 잠시만요. 이거 반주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아까 그분도 반주 없이 하셨어요.
예.
네. 꼭 노래 못하는 사람들이 반주 찾고 F.
아, 저 죄송한데 집중해야 돼요. 조용히 해주세요.
아, 네네네네.
<clears throat> 웃지 마세요.
안 웃는데 그냥 머리가 아파가지고.
서쪽, 아, 잠시만요. 박자 놓쳐. <laughs> 잠시만요. 다시 할게요. 죄송해요. 박자가 놓쳐가지고.
네.
죄송합니다. 다시 할게요. 바로.
네.
자. 서쪽 하늘로 노을은 지고 이젠 슬픔이 돼버린 그대. 아, 죄송해요. 제가 이거 초반 부분 잘 모르니까 좀 이해해주세요. 아시죠?
후렴하세요, 후렴.
예?
후렴 부분.
아, 잠시만요. 이 감정 끌어내고 있어가지고. 네. 소리쳐. 어! <laughs> 잠시만. 아, 우왕구청님이 100개!
야, 너 왜 거기서 쏴!
아까 우왕구청님 100개 쌌죠?
야, 여자야, 그분.
아, 우리 우왕구청님이 거기 쌌죠, 누님이. 그거 왜 쏜 줄 알아요?
내 방 아니고 너 방이에요.
아니, 아까 당신 방에다 쌌잖아요.
아까요?
그거 왜 쏜 줄 알아요?
왜요?
당신한 뜻이.
<gasps> 우엉이 뽀뽀 486개!
아, 480개. 아, 이러면 내가 못 부르는데. 아, 저 형이 별풍, <clears throat> 뽀뽀 쏘면 노래 그만 부르라는 뜻이라서. 저 그럼 클라이맥스만 좀 불러봐도 되겠습니까?
네, 그러십시오.
클라이맥스 가사가 뭐죠?
비가 오는 날엔
알겠습니다.
우왕이 고마워. 고맙습니다.
자, 갑니다. 누나, 저 노래 잘 부르면 뭐 해주나요?
뭐 해드릴게요.
네.
언제 해요?
비가 오는 날에 항상 널 그리워해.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. 아, 우리 우왕님 뽀뽀 100개 누나 됐어요. 저 뽀뽀 200개 받았어요.
아씨. 스카이프 친추 삭제해버릴까? 겁나 짜증나네. 아니, 근데 원하지도 않았는데 왜 지가 전화해가지고 지가 노래를 부른다. 이거 스카이프 친구 삭제해버릴까?
Make me feel.